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라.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사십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잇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잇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일 절에서 십 절 죽은 형제에 대한 의무. 형제를 대신하여 결혼하는 풍습은 가정의 대를 이을 자녀가 없이 죽은 형제의 아내를 다른 형제가 받아주고 죽은 형제의 가문과 기업을 잇는 고대 이스라엘의 풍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의 의무를 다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본문을 통해 어려운 상황에 처한 형제 자매를 외면하지 않고 돌아보며 함께 고통을 책임질 줄 아는 것이 올바른 신앙임을 깨닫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상황에만 빠져 이웃을 미워하거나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모른 척하지는 않는지 돌아봅시다. 십일 절에서 십구 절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와 되. 본문 십삼 절 십육 절은 저울추와 되에 관한 규정을 기록합니다. 저울추는 주로 무게를 잴 때 사용했고 되는 곡식이나 가루 액체 등의 분량을 재는 그릇이었습니다. 이들 모두는 상거래 가운데 사용되었는데 각각 다른 종류의 저울추와 되를 두어 불의한 상업적 이득을 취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와 되를 두라는 규정은 불의한 방법으로 남을 속여 자신의 이득을 취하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이웃을 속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행위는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죄입니다. 이러한 죄는 이웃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규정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과 이웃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를 바라셨습니다. 이러한 삶에 하나님의 장수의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오래 산다는 의미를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날들이 연장됨을 의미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이웃과 화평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이웃에게 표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하나임을 깨닫게 하셔서 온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웃 섬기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